안녕하세요. 건강이 필요해티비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리포터 김송입니다. 오늘 저와 끝까지 함께 하시면 세상에서 가장 간단하고 몸에 좋은 운동법에 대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잊지 마세요. 최근 운동화를 벗고 맨발로 땅을 밟는 맨발 걷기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기온이 오르기 시작하면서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고 각 지자체에서도 맨발로 걸을 수 있는 황토길, 지압길 등을 앞다투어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맨발 걷기가 우리 몸에 어떻게 좋은지 맨발 걷기의 장점과 맨발 걷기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의 근육과 감각 수용체가 활성화되어 균형과 자세가 향상됩니다. 발과 발목의 근육을 강화시켜 낙상과 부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발 없이 걸으면 발이 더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으며 이는 발의 근육, 힘줄, 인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족저근막염과 같은 일반적인 발 문제를 예방하고 발의 아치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발이 땅에 직접 닿으면 몸 전체의 혈액 흐름과 순환이 자극됩니다. 이는 염증을 줄이고 신체의 치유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맨발로 걷는 것은 몸과 마음에 접지 효과를 주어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지구의 자연 에너지와 연결되면 진정 효과와 중심을 잡는 효과가 있어 웰빙 감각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맨발로 걸을 때 발 아래 땅의 질감, 온도 및 감각을 더 잘 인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강화된 감각 인식은 고유 감각과 전반적인 신체 인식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맨발로 걷는 것은 발의 각질을 제거하고 죽은 피부세포를 제거하며 발을 더 부드럽고 매끈하게 만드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맨발로 걸으면 발 아래 땅을 느끼면서 자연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 세계와의 연결감을 키우고 접지 및 소속감을 촉진하는 등 자연 친화적인 활동으로 정신적으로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고 접근하기 쉬운 운동 형태 중 하나인 맨발 걷기에는 특별한 장비나 회원권 등 따로 비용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는 거의 모든 곳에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과 웰빙을 향상하는 비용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최근에 각 지자체별로 황토길, 지압길을 조성하고 있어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좋은 운동 방법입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맨발로 걷는 것과 같은 운동법은 코티솔 수치를 낮추고 휴식을 촉진하여 수면의 질을 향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맨발 걷기를 일상생활에 접목시키면 더 깊고 편안한 수면을 경험할 수 있겠죠. 심신 안정 효과 또한 있는데요. 맨발로 걷는 것은 각 단계의 감각에 집중하면서 마음 챙김과 존재감을 북돋아 줍니다. 현재 순간에 자신을 기반함으로써 주변 세계에 대한 더 큰 인식과 감사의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듯 걷기, 특히 맨발 걷기의 경우 발바닥의 지압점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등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운동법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걷는다고 이런 효과를 누릴 수 없으니 자신에게 맞는 올바른 걷기 방법을 학습하셔서 맨발 걷기 및 걷기의 효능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은 곧 저의 건강과 행복이라는 거 아시죠? 건강이 필요해티비가 여러분의 건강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